또 약간의 경량 전투기의 모습으로 가지고 가다가 가다 힘들고 에너지가 떨어져. 그러면 뭘 나가 툭 떨어져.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도킹해 주셔가지고 기름을 넣어 주시는 거죠. 그 기름이 뭐예요? 성령 충만. 그렇죠? 성령 충만한 모습으로 우리에게 다시 기름을 넣어줘서 신부가 마치 기름 등불 준비하고 그다음에 여분의 기름을 준비해서 기다리는 것처럼 이런 모습이 비춰졌을 때 우리가 계속해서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이다. 그러면 하늘은 그걸 하나님을 상징한다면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안길 수 있다. 비유적 표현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 쑥 하고 들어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이죠. 우리는 이러한 부분 속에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인데 너무 하나님과 우리한 거리가 간격이 있어요. 근데 그 거리 간격이 어떤 식에 느껴지냐면 내 기도는 하나님이 안 들어주셔. 어쩌다가 그렇죠? 소 뒷걸음치다가 뭐 밟는다는 것처럼 해가지고 어쩌다가 한번 맞았어. 어쩌다가 한번 됐어. 어쩌다가 한번 로또가 됐어. 그럴 수 있지만 로또 될 확률이 없잖아요. 그러면서도 기도하고 한다고 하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런 확률도 따져봤을 때 비효율적인 건데 왜 기도하냐고 따져들고 있다는 사실이죠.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를 잘해서 응답해 주실까요? 멋있고 근사한, 그래서 대표 기도할 때 써가지고 멋있게 막 읽어나가요. 와, 저 장로님 진짜 멋있게 기도한다. 예, 그 기도 응답하실까요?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그러나 떠듬떠듬 하지만 그 기도 하나님께서 에이, 야, 기도하는데 준비도 안 하고 왔어. 이런 이 말도 안 돼. 그러니까 내가 너 같으면 들어주겠냐? 하나님이 거부하시겠을까요? 하나님은 말을 잘하든 못하든 논리적이든 시적인 표현을 쓰든 안 쓰든 간에 관계없어요. 그냥 마치 애기가 그냥 냈다 안 되면 울어버리는 거예요. 울어버려. 애는 말이 안 되니까 울어버리면 돼요. 울어버리면 해결이 돼요. 똥을 쌌는지 배가 고팠는지 오줌을 쌌는지 네가 알아서 해야 돼. 부모님이 다 해결을 해줘요. 맞죠? 우리가 기도를 잘하고 못하고 관계없어요. 중요한 건 우리들의 마음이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그 마음이더라는 거죠. 그래서 주님은 외형적인 걸 우리를 판단하지 아니하고 진짜 네가 나를 절실히 찾고 또 찾느냐라고 묻는 거예요. 네 마음이 진짜 나한테 완전히 도킹되어졌느냐? 이제 네가 나한테 완전히 딱 비행기에 탄 파리처럼 너의 모든 몸과 마음을 나한테 다 맡기고 그냥 비행기 가는 데 다 맡기고 따라가겠느냐는 거예요. 아프리카가 어떤 곳인지 모르겠지만 가보면 또 험난한 곳이겠지만 그러나 그것까지 가기까지 그걸 믿고 맡기고 갈 수 있겠느냐고 저와 여러분에게 묻는 것입니다. 어떠세요? 여러분의 신앙생활들이 매년마다 반복되는 모습 가운데 약간의 그 정체성이라든지 약간 혼란스러운 것이 있지는 않을까요? 자기의 신앙을 사유하시고.